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떨어지다.
Triple kill.
이 맛이야. 내 배를 빼앗은 대가는
마오카이네? 아, 일단 원래 하던 것처럼 똑같이 해서 한번 들어 누울 생각을 해보자.
상어밥을 만들어주지. 총이든 칼이든 상관없지. 타올라라.
와, 이거 갱, 야, 이 갱각이 너무 빡세다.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쓰레기 같은 것.
아, 얘를 때렸어야 되는데 실수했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날 반기지 않더군.
이거, 이걸 사야 돼. 빛나는 티끌? 그러니까 이게 갱이 말이 안 되네 이거. 우리 정글이 위쪽 아니면은, 그러니까 블루팀에서 이게 라인 밀 때 이게 갱각이 너무 빡세네.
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
살기가 너무 힘든데? 동선적으로 여유가 너무 많아 이게 상대 입장에서는. 와드를 이렇게 써야 된다?
안전이 제일이지.
음. 어, 근데 이거 라인전 사고 만약에 없었으면은 괜찮았을 것 같기도 한데? 아, 근데 이, 아, 야, 이게 근데 생각해야 될 게 진짜 많다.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전령 처치하고 있을 때 이 타이밍에 top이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되는가, 이 오 분 타이밍에 top이 어떻게 설계를 해야 되는가, 이게 되게 중요하겠네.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이게 적, 적응형 물약이죠. 이 적응형 물약이 가져오는 이점이 내가 볼 때는 이 오 분 타이밍에 사고 없이 top이 만약에 육 렙을 찍고 오 분 타이밍에 교전을 열린다, 교전이 열린다, 그때 뭔가 이제 포텐을 터트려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화약통이다. 내 손에 나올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이게 무슨 말인지 알지? 어, 너 대포 놓쳤어. 꼬리 좋아. 하하. 어찌됐든 광휘의 검만 빨리 뽑으면은 정수약탈자 자체는 빨리 나오네요. 어.
금화를 내놓아. 말은 필요 없다.
싸울 때 힘의 영약 탁 먹으면서 뭔가 이득 봐주면서.
몸으로 보여주마.
너 대포 놓쳤어. 꼬리 좋아. 하하.
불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나.
공허 손길 이거 뭐지? 이게 왜 생겼지? 케인이 이거 먹어서 그런가? 아, 이게 영구지속인가 보네. 케인이 먹으면? 화약통 찍어주고.
이런 건 버러지들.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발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방심했지 윤서가. 어디 한번 뜯어볼까?
난 잊지 않았다.
공허 요충 이 효과로? 어? 일단 철거하는데 도움이 확실히 많이 된다.
저 없이 처단하마.
근데 이게 막 엄, 뭐라 그래야 되지? 아, 이거 못 먹으면 게임 백 퍼센트 넘어가 이런 느낌은 또 아닌 것 같은데? 생각보다? 생각보다는 막 엄청 중요하다의 느낌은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저거 못 먹으면 뭐 게임이 큰일 난다 이건 아닌 것 같아.
용서 절대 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맛이야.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
크리 나이스.
죽음은 날 반기지 않을 테고. 폭탄 세례를 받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켜보고 있다.
어, 야, 맵이 이건 어쩔 수 없고. 아, 이게 각이 너무 넓다. 이게 동선 자체가 이게 여기서 오는 쪽이 너무 유리해. 이게 블루 쪽 top이 너무 불리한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어? 귀환이 강화됐다는데요? 아우, 사운드 뭐야. 아우, 야, 소리가 약간 똥 마려울 때 내 배에서 나는 소리 같은데? 어, 약간 이런 소리 나잖아 지금. 응?
안전히
아, 일단 평소처럼 정수약탈자의 나부리를 가봤는데 신규템보다도 사실 치명타 확률 올리는 게 중요해서 딜갱플은 똑같이 정, 징수 일단 올릴 것 같아요.
재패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친 개야?
돌아갈 때가 되었.
어? 뭐야 이거? 뭐라고? 뭐야 방금?
저 없이 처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징수 터졌네.
더블 킬.
부분을 뒤덮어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우리가 먹긴 했지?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약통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효과 만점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우, 막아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일단 제가 생각할 때 크리티컬이 백 퍼센트를 꼭 맞출 필요는 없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화약통 데미지가 더 올라가는 방법은 물리관통력을 올리는 거거든? 요우무를 생각하고 요우무를 올린 다음에 신발을 팔고 이속을 요우무로 충당하면서 다른 템은 이제 뭘 올릴지 한번 생각을 더 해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게 쉽게는 안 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킬.
공격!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레기 같은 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게 장막 때문에 정리가 안 되네, 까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게 광전사를 팔고 요우무랑 펜덴, 그러니까 유령무희를 올리면서 이동속도 충당하고 크리티컬 충당하고 백 퍼센트 맞추면서 약간 이제 이런 식으로 템을 설계할 수도 있겠죠. 원래는 신발 팔고 유령무희를 올리면 이속이 좀 답답했거든? 근데 요우무랑 같이 갔을 때 이속을 신발 대체품으로 채울 수 있으면서 템 value를 올린다? 가능할 것 같아. 어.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좀 아쉽게도 게임이 끝나버렸네요.
소환사 한 명 게임
이번엔 감 잡았다.
소환사 한 명
새로 바뀐 협곡 재밌다. 어, 이, 이 연구하는 맛이 있잖아 또. 어, 그러니까 롤이 장수하는 이유. 매 시즌 롤이 바뀌고 바뀌면서 아, 롤 존망 게임이네 뭐네 항상 얘기가 나오고 욕을 먹지만, 욕을 먹는다는 건 뭐다? 그 게임이 장수하고 있다는 증거다. 어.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핏빛이 바닥을 뒤덮어주마.
퍼스트 블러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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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근데 이래도 쉰이 안 나오잖아. 이런 알.
내가 돌아왔다.
아, 근데 이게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라인전을 했어야 되냐면, 지금 라인을 다 밀고 사고가 없었으면 받아오는 웨이브까지 먹고 집을 가서 천 원을 모아서 쉰을 산다가 가장 이상적이었던 것 같거든?
내 서전에 인내 금화를 내쓰는 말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효과 만점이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어시 두 개.
쓰레기 같은 놈. 또 간다. 내 심장을 함정으로 만들어놓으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금연상 있으면은 못 죽일 줄 알았지? 음.
가차없이
근데 이것도 괜찮네. 그냥 기발 고정한 다음에 도란 방패 시작해서 라인전 천 원까지 들어 눕는 식으로 게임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지금은 좀 상황이 잘 풀려서 어떻게 하든 상관이 없었는데 좀 힘들었을 수도 있는 판이었다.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 누우면서 했어도 괜찮을 듯, 그치?
안전히 포탄 세례를 받아라.
왜 이렇게 잘 맞춰, 씨, 뭐야.
금화를 내놓아.
야, 하나를 같이 치는 게 맞지 않냐?
면으로 거의 보내드리지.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은화를 내놓아.
한 칸 먹어주면서. 오케이. 야, 이거 진짜 많이 터졌다.
말은 필요 없다.
야, 이 전령 챙기는 거 진짜 좋네.
몸으로 보여주마.
유리할 때 이거 챙겨놓으면 스노우볼이 장난 아닌데?
은화를 내놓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그웬의 쇼부터는 매섭긴 하네. 그죠? 일부러 좀 각을 주긴 했거든 얘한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잘한다.
적을 학살 중 더블 킬 당했습니다.
왜 살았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날 반기지 않.
적이 학살 중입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날 태울 순 없다.
초식이 없어진 거 좀 크지 않냐? 아, 좀 막 엄청 크진 않아도 그래도 좀 선택지가 선택지가 이제 좀 애매해졌다? 제가 이 판은 점화를 들었는데 우리 팀에 텔이 두 개나 있고 점화를 들면 아트 상대로 또 괜찮은 상황도 나오고, 그러니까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하는 거에 따라서 일단 해보죠.
판의 날이 다가온다.
광해검이 비싸지면서 좀 텔포 없이 플레이하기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긴 한데 점화도 한 게임 정도는 해봐야 또 갈피가 잡히니까 들어봤어요, 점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늘은 몇 놈이나 죽어나갈까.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라인을 이렇게 밀면 안 되긴 하는데
은화를 내놓아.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이거를 이제 한 번 더 째서 광해검까지 기다리냐 그냥 집을 가느냐인데 집에 간 척하고 한번 해보자 이거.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이러면 상대가 라인을 급해서 밀 수도 있거든요.
퍼스트 블러드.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타올라라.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숨 쉴 틈도 없게 만들어주마. 버러지들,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 영혼은 그대로다.
야, 이거 어떻게 천 원을 모아서 또 귀환을 했네. 확실히 이게 기발 들고 라인전 째는 거 괜찮은 것 같아.
말은 필요 없다.
그리고 테리였어야 이런 손해도 없었겠죠?
몸으로 보여주마.
그지? 그래서 이런 부분이 애매하다는 거예요. 점화를 들면은 이런 부분이 좀 애매해질 수 있다는 건데,
쓰레기 같은 놈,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금화를 내놓아. 또 간다. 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
이거는 얘가 들어오게끔 노렸어요. 플래시 쓰고 들어오게끔 이렇게 할 것 같더라고.
짝질
내가 궁을 아껴놓으면 어차피 죽을 테니까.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금화를 내놓아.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화약 맛 좀 봐라. 한결났군. 증오는 어린 쓰레기 같은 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다리 잘 맞았다 이거. 살짝 애매했거든. 내가 들어가는 타이밍이 느렸어가지고. 다행이다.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 화약통이다.
학살 중입니다.
첫 Q를 예상해서 안 맞은 게 좀 컸다 이건, 그지?
쓰레기 같은 놈.
저기 있을 것 같아서 무빙 쳐서 첫 Q 안 맞아가지고 잘 됐네.
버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효과 만점이고 폭탄 세례를 받아라.
적을 처치.
쓰레기 같은 놈.
아하이, 라인전 재밌는데 아트록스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게임은 내가 진 것 같아. 너 잘한다. 잘 뽑았네.
라인전만 했는데 게임은 져있다.
그게 롤이지.
핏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뭐 새 시즌 열린다고 해서 그게 뭐 변하겠어? 똑같이 그거는.
화약 맛 좀 봐라.
쓰레기 같은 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금화를 내놓아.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니야. 이거를 왜 아무것도.
적의 전설적
오간다.
학살 중입니다.
안 될 말씀. 말은 필요 없다.
아, 그냥 자르반을 끌어. 그냥. 아, 나 진짜.
보여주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림없다. 쓰레기 같은 놈. 금화를 내놓아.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반기지
적은 전설적
야, 어딜 끌어. 아!
이 새끼 절대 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이 맛이야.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각 좀 해.
쓰레기 같은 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 맛이야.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알지.
내 증오를 보아라.
Triple kill.
아, 야, 아니 그냥 이거 아 끝낼만도 했는데 아, 왜 이렇게 다 쫄아있냐 이거. 와, 나 미치겠네 진짜. 시즌이 바뀌어도 팀을 못 뽑으면 개고생한다. 예, 뭐 불변의 법칙이죠. 예, 뭐 시즌 열렸다고 드라마틱한 뭐 어떤 뭐 그런 건 없어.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제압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벌어지다.
학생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야, 아니 이걸 못 잡아?
제압되었습니다.
어?
Triple kill.
와, 이거 내가 아까 처음에 말했던 대로 완전 풀템 완성이 됐는데? 완전 풀템? 끌어! 아니, 야, 아니, 씨, 그냥 끌어.
금화를 내놓아.
아니, 뭐가 됐든 끌어보란 말이야, 그냥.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쓰레기 같은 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아우, 씨, 진짜.
패배.
아니, 너무하잖아, 얘들아. 아니, 새 시즌이 열려도 팀을 못 뽑으면 뭐 어쩔 수가 없다, 게임이. 일단 총평, 갱플랭크. 사실 시즌 바뀌고 갱플랭크는 좀 너프에 가까운 것 같긴 해도 팀만 잘 뽑으면 어차피 그냥 게임 이긴다.
멋도리아님 별풍선 사백 개 감사합니다.
어.